경기도의회 의원에게 직접 듣는 시간, 의정포커스. 오늘은 경기도의회 이영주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활기찬 아침입니다. 양주시를 지역구를 두고 있는 경기도의회 이영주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의원님, 그 우리 좀 전에 방금 전에 신태용 단장님 나오셨잖아요.
네.
근데 두 분이 되게 친해지신 것 같아요.
네네.
어떤 관계세요?
아, 개인적으로 우리 양주에 어, 우리 전 임경식 의원님이 계세요.
응. 응.
동네 형님이신데 그 신태용 감독님하고 <laughs> 친하세요.
예, 예.
예, 그래서 같이 사석에서도 좀 몇 번 뵀던 적이 있어서 또 여기서 바, 뵈, 뵈니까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네.
어, 그 신태용 단장님이 나오신다고 해서 나오신 건 아니잖아요, 의원님이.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어떻게 우연하게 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저도 놀랐습니다. 오늘 아, 예, 아침에 와서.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의원님께서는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가 두 번째시라고요.
예, 두 번째 나왔습니다.
어, 예전에 이창명 디제이가 진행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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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아 씨랑, 예, 그렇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의원님과 이제 본격적인 얘기 한번 나눠봐야 될 텐데, 아, 이 지금 제가 의원님을 처음 뵀을 때 되게 그 피지컬이 되게 좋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laughs> 많이 듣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 그러신가 봤더니 이 자전거 아주 자전거를 애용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네, 자전거 타는 걸 좋아했습니다.
어, 어, 바빠서 지금은.
근데 지금 어, 의, 의원이 되고 나서 아, 자전거가 지금 방치되고 있습니다.
<laughs>
집에서. 네, 안타깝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자전거는 직접 못 타시더라도 이 자전거 정책으로 지금 뭔가 만들고 계시는 게 있다면서요.
네, 지금 우리 어, 제가 살고 있는 양주시도 그리고 또 경기도도 수도권이 지금 교통 문제로 굉장히 시, 심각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자전거를 통해서 그리고 특히 어, 하천 자전거 도로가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음, 예,
근데 활용도가 지금 너무나 어, 낮아, 낮아서 이 어, 하천 자전거 도로를 좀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예. 우리가 뭐 출퇴근 때 뭐 자전거 이용하자 뭐 이런 얘기는 뭐 그냥 할 수 있는 얘기인데 의원님이 하시는 거 보면 이걸 그야말로 정책적으로 좀 밀고 가는 그런 분위기도 느껴져요. 어,
네네. 우선 지금 우리 수도권을 보면 어, 한강 지류로 지금 많은 하천들이 연결돼 있습니다.
예,
그 연결된 하천과 어, 한강과 어, 어, 자전거 도로가 너무나 지금 기반 시설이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활용도가 어, 여가 활동에만 어, 치우쳐져 있습니다.
어, 예,
하지만 저는 이것을 좀 출퇴근길에 좀 활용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예. 음, 근데 의원님, 아무래도 저는 이제 약간 플랜 비처럼 느껴지는데 이게 아무래도 양주 쪽의 교통 그 시스템을 마련하는 게 우선적으로 돼야 될 텐데 그게 어렵다 보니 자전거로 합시다 이렇게 저는 들리거든요.
네.
그렇진 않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면 좀, 예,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지금 앞으로 우리가 어, 탄소 중립 그리고 기후 환경 어, 위기에 어, 대응해야 되고 그리고 도민의 건강도 어, 지금 챙겨야 됩니다.
음,
이 자전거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예, 어,
그리고 또 우리 양주시를 보더라도 어, 산업단지와 어, 시, 그 신도시 간에 자전거 도로로 너무나 하천 도로가 잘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어, 우리 양주시 중랑천하고 한강하고도 너무나 잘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이게 어, 지금 활성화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까움에 어, 더 연구를 했고 지금 어, 제가 관찰한 결과 충분히 이 자전거 도로를 하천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출퇴근을 어, 좀 장려할 수 있다.
음. 어. 음. 예. 어. 어. 어.
네네.
뭐 토론회까지 개최하셨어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뭐 어떤 내용들이 많이 오갔습니까?
어, 토론회에서는 어, 지금 뭐 선진국 사례들을 많이 어, 비교 분석했고 어, 선진국을 어, 봤을 때 우리 유럽 같은 경우 코펜하겐 같은 경우는 거의 어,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그리고 제도적인 이 시스템도 너무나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예예예.
어, 뭐 자전거를 어, 타게 되면 어, 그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그런 제도도 있고요.
어. 어. 아 그래요?
네.
어 아무래도 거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좀 문화적으로도 자전거를 좀 많이 타게끔 좀 독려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우선 문화적인 것보다 어, 차를 갖고 있으면 불편합니다.
어.
네.
아 워낙 걷 걷는 거리들이 많으니까 유럽 같은 경우에.
그렇죠. 예, 우선 주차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어, 차를 갖고 있으면 세금도 많이 내고 네, 그렇습니다.
예예. 어. 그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요즘 이제 뭐 어느 차를 갖고 있느냐가 자기의 부를 과시하는 것 같아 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뭐 나중에 일이 되긴 하겠지만 자전거도 비싼 건 진짜 비싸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그런 것도 좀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어,
예. 그거 뭐 부수적인 얘기긴 합니다만. 예.
비싼 <laughs> 비싼 자전거도 있는 반면에 저렴한 자전거도 있고 요즘에 또 어, 그 전기 자전거가 좀 잘 보급되고 있고 매우 저렴하게 보급되고 있습니다.
어. 예. 어. 예예. 음.
힘들 때는 저, 어, 저, 전기 자전거를 타시면 충분히 그, 그 하천 자전거 도로를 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음. 음. 네네. 아 그렇군요. 아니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제 출입처 같은 데 갈 때 이 자 오히려 그 지하철 같은 경우는 뭐 한 시간인데 자전거 도로가 되게 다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자전거로 가면은 좀 힘들게 막 돌리면 한 삼십 분 좀 넘을 때 가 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자전거를 타고 가기에 또 너무 힘든 거 이 땀이 나고 이러니까 아 또 샤워할 데도 없고 이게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저희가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좀 어, 이 자전거 도로 출퇴근 활성화를 하려면 어, 지금 뭐 공공시설부터 지금 샤워 시설 어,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하는 어, 제, 제도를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아 의무적으로.
네, 네네, 의무는 아니고요.
어 어.
우리 양주시 같은 경우도 요번에 어, 지하 일 층에 어, 화장실을 어, 샤워실로 남녀 샤, 샤워실로 지금 잘 리모델링해서 어, 자전거를 타고 오다가 땀을 흘리면 샤워를 하고 출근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예. 어. 어 그럼 이거 외에 좀 추가적으로 좀 제도적으로 마련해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음, 제도적으로 마련할 건 많습니다. 우선 자전거 도로, 하천 자전거 도로를 보게 되면 이정표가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
예.
어, 하천 자전거 도로는 도로보다 다운돼 있죠.
이정표. 음. 예.
그래서 어, 하천 자전거 도로를 이, 어, 이용하다 보면 이정표가 없으면 여기가 어디지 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하천 자전거 도로에 이정표를 어, 확보하는 게 가장 지금 시급한 문제고요.
음. 예예.
그리고 하천 자전거 도로랑 도로 자전거 도로랑 연계가 좀 잘 안 돼 있습니다. 이런 어, 연계 부분이 어, 좀 필요하고 어, 보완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어, 그렇군요. 그 지금 아까 조금 전에 의원님께서 전기 자전거 얘기하셨는데 이런 건 고령층에게는 정말 맞춤형 자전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어르신들한테 전기 자전거는 어, 지금 뭐 어, 굉장히 유용하다고 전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예예. 어, 근데 이게 지금 양주시에서만 그 어떤 자전거 도로 활성화하면은 아무래도 좀 국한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예, 예.
좀 그렇죠.
경기도 전체입니다. 네.
그러니까 경기도 전체로 좀 그 협력, 그 지자체와의 어떤 제휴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까?
전 경기도랑 서울이랑 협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네, 한
서울, 아, 서울 쪽에 많이 그 출퇴근하시니까.
예, 우선 경기도 우리 남양주를 보게 되면 한 십, 하루에 한 십삼만 명 정도가 어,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고, 우리 양주시 같은 경우도 전체 인구 중에 한 이십오 퍼센트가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그리고 대표적으로 경기 북부의 고양시, 의정부, 어, 뭐 구리, 하남이 대표적인 베드타운이죠.
음.
서울로 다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어, 서울의 한강과 우리 경기도의 그 지류인 어, 이 천하고 잘 연결, 연, 연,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예.
이것을 통해서 저는 어, 이, 그 지자, 우리 서울시랑 협력을 하, 한다면은 충분히 그 자전거도로 활성화가 되, 되고, 그리고 지금 서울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리버버스가 있습니다.
음. 아, 리버버스.
예, 예.
예.
오세훈 시장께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죠.
아, 한강에서 출 가는 거?
한강을 왔다 갔다 하는 버스죠.
예. 음.
근데 어, 이 한, 서울은 교통이 너무 고도화돼 있습니다.
네.
어, 서울에서 이 한강 리버버스를 추진, 서울에서만 추진을 하게 되면 저는 분명히 실패가 있다고 봅니다.
예.
저는 이 한강 리버버스가 경기도로 확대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 한강의 지류와 연결된 경기도의 어, 지자체에서 더 협력을 하고 어, 그 한강 하고 연결된 그 지류를 통해서 리버버스랑 연계해서 출퇴근을 하는 그런 새로운 교통 문화를 좀 만들어내면 꼭 우리, 우리 수도권이 더 어, 삶이 쾌적하고 환경도 지키고 그리고 어, 교통 체증도 확 어, 줄이고 사회적 비용을 어, 줄일 수 있는 어, 전 기회라고 봅니다.
음. 예. 음. 음. 예. 어. 예. 어, 근데 이게 그 서울 리버버스 이 여기에 만약에 자전거를 못 가지고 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니요, 선착장에 자전거를 어, 놓고 갔다가 배를 타고 출퇴근을 하, 하면 되죠.
탈 수 있어요? 아, 놓고? 아, 갔다가 어.
그리고 서울은 어, 교통이 고도화돼 있어서 어, 그 선착장 근처에 지하철도 잘, 어, 잘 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요. 어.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그 제 생각에는 그 리버버스 안에도 그 타고 가서 또 내리고 또 자전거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리버버스.
예, 리버버스에 내려서도 자전거를 타고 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렇죠. 예, 그, 예, 지금 예, 그런 시스템이 대, 서울엔 되어 있죠.
예. 어.
네, 네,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좀 교육 관련 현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의원님께서 지난 예결위 심사에서 경기도 교육 예산을 두고 이거 치적쌓기형 예산이다 이렇게 좀 지적을 하셨어요. 좀 어떤 내용이었어요?
네, 네.
예.
우선 어, 교육 예산이 어, 좀 우리 방대합니다. 그리고 또 교육 예산이 어, 제가 현장을 보- 어, 둘러보게 되면 참 문제가 많습니다.
음.
어, 이 수리를 해서 고쳐 쓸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곳에도 전체적으로 전면 개보수를 하는 상황들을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부분 저기 개보수만 해도 되는데 이거를 아예 전체로.
음, 그렇죠. 네, 전체 그러니까 한 오천만 원만 어, 투입해서 충분히 우리 아이들이 쓸 수 있는 어, 그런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전면 개보수를 하게 되면 몇 억이 들어갑니다.
어. 예. 어. 그렇죠. 어.
그런 어, 제가 현장에서 그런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봤을 때 좀 안타깝고 이게 어, 좀 그 어떻게 보면 우리 의원님들의 치적 쌓기 그리고 또 어, 뭐 예를 들자면 또 학부모 회장님들, 운영위원장님들, 또 교장 선생님들의 그 좀 치적 쌓기 예산이 좀 어, 많다.
어. 예. 어. 아. 예, 예. 음.
이게 좀 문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좀 강력한 민간 참여 심의위원회를 좀 구성을 해서 예산이 좀 어, 공정하게 어, 집행되기를 바란다라고 제가 행정감사에서 지적을 했었습니다.
어. 예. 음. 음.
아, 예산 심의에서 지적을 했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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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무래도 이게 그 그러니까 이 그 뭐라고 그러죠? 그 지역구에 있는 의원들이라든지 도의원들의 어떤 치적쌓기용으로 이런 것들이 활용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지적하셨는데 이 저출산 대책 미흡과 관련해서도 좀 따끔하게 지적을 하셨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음. 어떤 내용입니까, 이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어, 지금 저출산 문제 때문에 어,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미래 교육 수요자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정말 문제가 심각. 우리 지역, 우리 경기도를 보더라도 어, 작년 말 기준 경기도 내 오십이 개 읍면동의 연간 출생아 수가 어, 열 명 미만인 곳이 이십육 개 읍면동이 있고 다섯 명 미만인 곳이 다섯 개 지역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십, 쉰두 개 읍면동의 연간 출생아 수가 열 명 미만. 예, 예.
네, 네.
그리고 스물여섯 개 읍면동은 다섯 개 미만. 어, 그래요. 그럼 다섯 개 지역은 지금 출생아가 아예 지금 없는 상황입니까?
네, 맞습니다. 경기도도 이- 심각한 어, 지금 출생아 수 감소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아, 그럼 이런 저출산 이거 좀 계속 지적은 하고 계신데 어떻게 풀릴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네, 교육 균형이 저는 깨져서 문제가 되고 있다고 봅니다.
어. 교육 균형?
네, 맞습니다.
어, 그 예산 문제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
어, 저희 뭐 양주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우리 그 제가 살고 있는 백석읍이 어, 초등학교가 네 개, 그리고 중학교가 두 개, 그리고 아, 중학교가 하나, 고등학교가 하나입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어, 그 또 상대적으로 또 신도시에는 어, 지금 과밀 문제, 우리 제가 살고 있는 곳에는 저밀 문제로 지금 아이들이 없어서 난리고, 어, 한쪽에서는 과밀 문제로 지금 어, 아우성입니다.
예. 음. 예. 어. 예.
근데 교육 균형이 왜 깨졌냐? 음. 우리 제가, 제가 살고 있는 이 백석읍 같은 경우는 아이 키우기가 정말 힘듭니다.
음.
어, 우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원조차도 없고, 그리고 어, 뭐 학원조차도 없고, 네, 그리고 또 방과 후 학습을 하는 교사들도 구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아, 예. 예. 음. 음음. 예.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교육 예산 중에도 영재 교육 예산 여기에도 좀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관심 많습니다.
예. 음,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이건?
네, 우리 경기도가 어, 지금 영재교육 그 예산을 어, 보게 되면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예.
네, 근데 우리 또 어, 전국의 어, 지자체를 봤을 때 광주광역시를 보게 되면 어, 전체 예산의 영 점 일구사입니다.
예. 어.
우리 경기도가 지금 영재 교육에서 너무나 뒤처지고 있는 모습에 제가 예산 심의 때 지적을 했고, 어, 좀, 어, 광주광역시를 좀, 어, 벤치마킹해서 어, 우리 그 영재, 우리 수월성 교육이 좀 필요하다.
예. 음. 예.
어, 우리 엘리트 교육이 좀, 어, 필요하다. 우리 국가의 미래에, 어, 그 영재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지적을 했었습니다.
어. 그 위원님, 이 북부 유아체험교육원 요거를 이게 지금 성공 케이스로 두셨어요?
성공 케이스가 아니, 아니고요.
음.
북부 유아체험교육원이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예. 음. 예. 아, 그런가요? 제가 잘 봤네요. 예, 북부 유아체험, 예, 체험교육원.
네네네.
이거 뭡니까?
네, 우리 양주시에 있는 시설입니다.
어.
북부 유아체험교육원은 우리 경기도에서 한 이백억이 넘는 예산으로 지금, 어, 작년에, 어, 오픈을 한 상황입니다.
예. 어. 예.
그 우리 지금 북부 유아체험교육원을 가보게 되면 대형 키즈 카페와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전 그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네, 이백억이 넘는 예산을 가지고 키즈 카페를 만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본연의 역할을 해야 될 이 교육원이 그냥 단순한 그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로 그냥 전락해 버렸다.
네. 그렇죠. 이, 어, 저는 이, 이 북부 유아체험교육원이, 어, 주변, 어, 상인들에게도, 어, 위험이 되는 존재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어, 지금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어, 아동 청소년이 근시 비율이 거의 칠십삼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예. 어. 근시, 근시, 예.
네네네네. 이 이유가, 어, 스마트폰을, 어, 스마트폰 때문에 다들 뭐 이 근시 비율이 높다 생각을 하는데, 우선 교육 환경의 문제입니다.
어. 예.
너무 실내에서만 아이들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어, 자연하고 이렇게 벗삼아서 어, 교육을 어, 받아야 되는 우리 아이들이 어, 실내에서만 교육을 받다 보니 지금 근시 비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 예. 음. 네. 음.
근데 우리 어, 교육 예산으로 어, 북부 유아체험교육원을 만들었는데 우리 아이들을 너무 실내에다만 가둬놓는 그런 어, 교육 환경을 어, 교육부에, 아, 교육청에서 지금 만들어서 문제가 되고 있고 이, 이것을 지적을 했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경기 북부 교통 현안 한번 좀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 의원님께서 이 광역철도 운영비의 국도비 지원제도 <clears throat> 마련을 건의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우선 어, 우리 남양주를 보겠습니다. 남양주가 지금 별내선, 진접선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연간 한 삼백오십억 정도의 운영비가 부담이 되고 있고, 어, 분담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진접선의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개통 후 이 년 연속 적자가 발생되고 오십억씩 어, 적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 어, 삼백억, 삼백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음, 예.
어, 지금 어, 남양주 같은 경우는 어, 이 운영비를 감당하지 못해서 지금 굉장히 지금 어, 지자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 이 문제를 어, 작년 십이월에 우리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 어, 중앙정부에 어, 이런 문제, 북부의 문제를 좀 건의를 한 상황입니다.
음. 예, 예. 그 진짜 어, 이런 것들 보면 그래요. 광역철도 운영비 지원 필요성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뭐 경기도 쪽에서는 어떻게 좀 그, 그 뭐야, 뭐 협조 이런 게 좀 있습니까?
네, 지금 아까 제가 우리 뭐 사적인 얘기에서 우리 삼십일 개 시군이 어, 너무 경, 어, 그, 그 비교가 될 정도로 경제 규모가 차이가 있고 예산 규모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예. 음.
남양주 같은 경우는 어, 세입의 원천이 기업이 없다 보니 어, 예산이 너무나 어, 지금 부족합니다.
예. 음. 예.
이런 어, 철도 운영에 있어서 어, 운영비를 어, 지금 되는 어, 게 너무나 부담되고 있어서 이것을 경기도 차원에서 그리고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 지원이 절시, 어, 필요한 어, 상황입니다.
예. 어. 예, 그렇군요. 그 의원님, 요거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양주 연장 요것도 좀 건의하셨어요?
네.
어, 좀 알려주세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우리 지하철 삼 호선 우리 양주시 연장을 어, 국토부에 건의한 상황입니다. 우리 양주시 같은 경우, 우리 경기 북부 같은 경우는 어, 칠십 년 넘도록 어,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 어, 안보를 위해서 희생한 곳이죠.
예.
그래서 어, 삼 호선 연장을 통해서 우리 북부 어, 발전과 우리 양주시 서부권 발전을 좀 도모했으면 좋겠고 이것을 국토부에 어, 건의한 상황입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이게 사업성이 안 나옵니다.
어.
어, 어, 사업성이 안 나와서 어, 예타 면제 어, 사업으로 좀 어, 건의를 했습니다. 어, 예타 면제 사업이 어, 우리
예.
음.
옥정하고 포천 간 어, 사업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예타 면제 사업으로 정, 어, 지정이 돼서 지금 어, 착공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예. 어, 여기 보니까 북부 대개발 프로젝트 중에 뭐 하나다 요렇-, 이렇게 좀 얘기하셨어요. 어, 아무래도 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북부판 양주 테크노밸리 그리고 양주 서부 지역과 신도시의 뭐 교통난 해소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계속 말씀해 오셨습니다. 음, 이 경기 북부도로의 기형적 성장 여기에 대해서도 계속 지금 언론 보도 보니까 많이들 얘기하셨더라고요.
네, 경기 북부가 좀 기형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음, 예, 이거 어떤 내용이에요?
어, 어, 우선 경기 북부를 보게 되면 어, 파, 그 개구리 볼처럼 어, 이 서부와 동부가 어, 지금 어, 동부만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예,
파주랑 고양을 보게 되면 거기 경기 북부 인구가 한 삼백육십만 정도 됩니다. 어, 파주 고양에 한, 어, 한 백육십만 정도가 살고요.
예,
그리고 또 이 동부인 어, 남양주 구리 이쪽으로 거의 뭐 백만 정도가 삽니다. 정, 어, 근데 경기 북부의 중심인 의정부, 양주, 동두천, 포천 이쪽에는 인구가 계속 어, 유입이 되는 것보다 어, 유입, 어, 유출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그것은 어, 경기 북부의 성장을 어, 가로막는 큰 장벽이 있습니다.
예,
북한산 국립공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을 위성지도로 보게 되면 어, 경기도 수도권에서 어, 최고의 교통 사각지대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어, 과거에 어, 통행이 되었던 우이령 어, 이, 이 길을 어, 예, 예.
어, 우이령 지하터널, 예, 예, 예,
네, 우이령 지하터널이 아니고 우이령 고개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김신조의 그 침투 사건으로 어, 뭐 단 하루 만에 도로가 폐쇄가 됐습니다.
아, 예, 예,
저는 그 도로를 어, 지금 도, 그 도로는 어, 환경이 너무나 잘 보존이 돼 있어서 지금 어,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있고요.
어, 예,
저는 그 밑으로 좀 터널을 뚫어서 네, 뚫게 되면 우리 경기 북부가 어, 좀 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 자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거기 지하터널을 개통하자, 예, 어, 예, 예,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어, 좀 시간이 뭐 거의 다 됐는데 좀 끝으로 이 청담천 정비 사업 여기 뭐 민원, 민원 발생 부분도 지적하셨습니다.
네네.
음,
우선 어, 청담천 정비 사업을 보게 되면 어, 우선 청담천 줄기 그 안에 어, 신도시 개발 지역이 있습니다.
예,
회천 신도시가 있고 그 외 어, 지, 어, 이 지역은 어, 신도시에는 엘에이치가 이제 공사를 하고요.
예,
그리고 그 청담 신도시 밖에는 경기도가 이제 공사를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어, 저는 어, 이 하천이 어, 그 사업 주체, 시공 주체가 틀려도 어, 설계와 시공은 좀 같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어,
왜냐하면 어, 이용하는 그 사람은 같거든요. 우리 양주 시민입니다.
음. 그렇죠.
근데 어, 공사 구간마다 어, 어, 환경이 너무나 달라서 어, 민원이 제기됐고 제가 현장을 나가보니 문제점이 있어서 이, 이 문제를 어, 행정감사에 지적을 했고 앞으로 엘에이치와 어, 경기도 간의 협력을 통해서 설계와 시공은 좀 같게 해달라라는 어, 지적사항이었습니다.
예. 어. 예. 어. 예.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뭐 시간 거의 다 됐는데요. 저 의원님, 그 이 양주 주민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그리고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양주 시민 여러분, 어, 오비에스 어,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우리 양주를 더 위대하게 만드는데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오늘 어, 비가 좀 내립니다. 어, 빗길 조심하시고 어, 오늘 하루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영주 의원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저희가 퀴즈 당첨자 이제 말씀드려야 될 텐데 퀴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다시.